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현재 미세먼지 실황을 살펴보면 중서부 지역은 대체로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며 공기가 탁한 모습인데요. 자세한 서울의 동별 예보를 살펴보면 서울도 대체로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고요. 그중 화곡 1동과 장위 2동, 신정 3동의 먼지 농도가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차차 흐려지겠고요. 제주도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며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평년 기온을 웃돌며 낮 동안 비교적 포근하겠는데요. 다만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이들 지역에서는 외출 시 미세먼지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제주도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또 중서부 지역은 국내에서 발생한 먼지가 정체되면서 공기가 다소 탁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오후 WHO와 환경부 기준으로 중서부 지역의 먼지 농도 한때 나쁨 단계, 그 밖의 전국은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당분간 대기순환이 원활해 공기질이 깨끗하겠지만 일요일에는 중서부 지역의 먼지 농도가 다시 높게 나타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